네, 저는 이 시간이 제일 기다려집니다. 에스엔에스 소식에는 아주 아기자기하면서도 소소한 재미가 있는 소식들이 가득하거든요. 우리 생방송 빛날의 에너제틱
어허.
오.
박지선 리포터, 오늘도 재미있고 신기한 소식들 많이 준비되어 있죠?
어우, 그럼요. 당연하죠. Of course.
<laughs>
오늘도 꿀잼 예상합니다. 첫 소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키워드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파란색 영수증.
어?
두 분, 혹시 이게 뭘까요?
오.
파란색?
파란색 종이?
파란색 종이 영수증일 것이다.
아닐까요?
저 진짜 모르겠어요.
어, 정말 이럴 때 머리를 쓰셔야죠.
<laughs> 저, 네.
왜 머리를 안 쓰세요? 자, 이건 다름 아닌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와.
어. 어, 예쁘네요.
영수증입니다.
오.
자, 제가 좀 보여드리자면 평소에는 이렇게 검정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네.
굉장히 익숙하시죠? 그런데 난데없이 갑자기 이렇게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이
오.
오, 색다르네요.
등장을 하게 된 것이죠.
와.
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예. 두 분은 혹시 이렇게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 받아보신 적 없으세요?
어, 저는 없어요. 받은, 네.
저도 아직까지 못 봤어요.
너무 예쁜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종종 요즘 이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을 많이 발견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네.
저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네.
이 낯선 영수증 등장에 많은 누리꾼들이 에스엔에스에 인증 대란이 났습니다.
아.
대체 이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은 무슨 사정이 있는 것이냐, 무슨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이냐라고
네.
네.
이렇게 인증을 많이 해주셨는데, 자, 이렇게 파란색 영수증이 등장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염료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오. 오.
자, 영수증에 쓰이는 이 감열지 같은 경우는요, 글씨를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염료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염료. 네.
네.
음.
그런데 이 염료를 생산하는 업체는 대부분 중국 쪽에 몰려 있다고 해요.
네.
그런데 중국 정부가 예, 갑자기 환경 규제 정책을 펼치면서 염료 가격이 폭등을 하게 된 것이죠. 예, 검은색 염료 가격도 폭등을 했는데
아.
네.
그에 대비 이 파란색 염료 가격은 이제 재고가 여유분이 있어서 조금 더 가격이 저렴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오.
음.
파란색 염료가 선택이 돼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파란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영수증을 받아볼 수 있게 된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별다른 큰, 네, 큰 이유는 아니네요.
이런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런 내용을 접한 많은 네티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어머, 깊은 의미가 담긴 영수증인가 싶었는데 결국 자본 문제였다며 헛웃음을 짓기도 하시고,
네. 그러니까요.
네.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이런 속사정이 있었다. 그리고 또 파란색도 부족하면 무슨 색이 나올까 또 엉뚱한 이렇게 상상을 어, 하기도 하셨는데, 혹시 두 분은 이 파란색 다음에 어떤 색이 나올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음, 초록색, 빨간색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저, 저는 뭐, 네, 색깔도 궁금한데 우리
아이고.
네.
중국이 염료 쪽으로만 환경 규제하지 말고 공기 쪽으로
네.
아, 그러게요.
많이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공기 좀 신경
네.
염료 가격도 폭등해가지고 이렇게 영수증도 돈 받는 거 아닌가 몰라.
써주시겠네요.
예,
<laughs>
아, 진짜 그러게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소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카페에 아주 심쿵한 절도 사건이 발생이 됐습니다.
오.
이 절도 사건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겨져 있는데요.
네.
자, 이 사진 속 고양이의 이름은 모찌입니다.
와.
어.
아, 얼굴과 똑같이 이름도 너무
아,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귀엽죠.
네.
자, 이 모찌는요, 낚시 카페에서 제이의 알바생처럼, 제이의 사장님처럼 생활하며 많은 이 손님들을 관찰을 했다고 하는데, 갑자기 그러던 어느 날 이 모찌가 그렇게 싫어하는 물에 몸을 풍덩하고 담그더랍니다.
네. 표정이?
예.
어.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물을 그렇게 싫어하는 모찌가 왜 그렇게 물로 빠져들었을까?
알 것 같아요.
네, 이유는 바로 손님이 낚은 물고기를 모찌가 낚아챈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저 다리 보세요.
예.
생선 잡으러 갔구나. <laughs>
그러니까요. 예.
집념의 다리.
아우, 정말 간도 크지 않나요?
<laughs>
이 잡힌 고기와 함께 낚시채에 딸려 올라오는 이 모습 굉장히
네.
어.
집념의 고양이처럼 느껴집니다.
어떻게.
간도 커요.
어, 정말.
어.
그런데 아무리 이 생선과 고양이 모찌를 떼어놓으려고 해도 이 첫 번째로 이 생선 맛을 봐서 그런지 예, 그렇게 떨어지지 않으려고
네.
네.
하더랍니다. 그래서 애를 좀 먹었다고 해요.
어.
이 모찌 때문에 이 낚시 카페가 아주 한바탕 웃음바다가 됐다고 하는데,
어.
네.
와.
아유, 고양이에게 생선 가득 낚시 카페라니.
네.
차라리 모찌가 생선 맛을 모르면 몰랐지 맛보고 나서 이렇게 같이 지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예, 이제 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찌에게 생선을 대령하라! 대령하라! 대령하라!
와, 낚시 카페 생선이 남아나질 않겠네요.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그러면 안 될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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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요.
네.
광주의 명산 무등산 잘 아시죠?
어, 네.
아.
네. 근데 이 무등산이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아이고.
이게 같은 위치에서 찍은 사진인 거죠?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유.
미세먼지가 심한 요즘 외출은 물론 일상생활도 힘드신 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저 같은
네, 맞아요.
네.
경우도 이 비염이 심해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확실히 재채기도 많이
어.
어.
나온다던가 뭔가 코가 간지럽다거나 뭐 그렇게 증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마스크를 꼭 쓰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이 미세먼지가 이렇게 힘들게끔 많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자, 미세먼지의 기승 속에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화제가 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어디냐? 이 사진 속 공간인데 두 분은 뭔가 좀 짐작이 되시나요?
네.
이 사진 속 공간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음.
짐작이 되기보다 고기에 <laughs> 눈으로 보였어요.
아, 이럴 수가.
산소 캡슐 카페.
그러니까요.
네, 이 사진 하단에 제가 정답을 적어뒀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산소 캡슐 카페. 그런데 사실 이 산소 캡슐 카페라고만 들어도 감이 좀 안 잡히실 거예요. 예.
네.
정말.
모습을 보시면 뭔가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올 법한 미래 세계의
그러니까요.
우주선.
모습.
네, 우주선에 있는 숙박시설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이 공간 안에는 특별한 기능이 숨어져 있습니다.
와.
이 캡슐에는요, 청정산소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과 또 수면을 유도하는 엘이디 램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캡슐 안으로 들어가면 아주 상쾌한 공기와 함께 아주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인 거죠.
와우. 네. 와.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기승을 많이 부릴 때는 많은 분들이 이 관심을 예, 끌을 수 있는
네.
어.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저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주변에 이 캡슐 카페가 있다고 하면은 저도 꼭 한번 가서 쉬어보고 싶은데 두
네. 아.
네.
분은 어떠세요?
저도 참 아늑해 보이고 가서 이게 한숨 자고 나면은 이제 머리가 깨끗해질 것 같아서 꼭 자보고 싶네요.
네.
네, 예전에는 사실 어르신들이 아유, 물도 사 먹는 세대가 온다는 거 상상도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네, 맞아요.
네.
이제는 이 산소도 사 마시는 일이 어, 머지않아 다가올 것만 같아서 두렵습니다. 예, 두 분 이제부터 빌어보세요. 미세먼지 아웃, 쾌정꺼기 원추 원추. 예, 어서 빨리 비세요. 미세먼지 싫다고요.
그래야겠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 또 이어갈게요.
네.
다음 소식은 댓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억을 잃어도 변하지 않는 것. 이 베스트 댓글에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
어.
네.
네.
자, 지난 크리스마스 때 이 치매로 대부분의 기억을 잃은 엄마에게 아들이 나 뭐 사줄 거야 하고 물어봤대요.
네.
그런데 이 어머니께서 아들이 어렸을 때 갖고 싶어 했던 장난감을 사주겠다고 한 거예요.
음.
이 아들이 어렸을 때 갖고 싶었던 장난감, 이 엄마는 사주지 못해서 그 미안한 마음을 떠올린 거죠.
네.
그래서 이 아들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쓰리고 아리다.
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사연을 올렸습니다. 아마 어머니께서는 아들이 갖고 싶었던 장난감을 손에 들고 환하게 웃는 모습을 떠올리셨겠죠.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네.
네.
기억은 사라져가지만 그 속에 있는 변하지 않는 어머니의 사랑은 절대 지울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사랑이
네.
네,
느껴지네요.
네.
우리도 이 부모님에 대한 사랑 마음속 깊이 오늘 한번 또 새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퇴근해갖고 일단 부모님께 빨리 전화 한 통 드려야겠습니다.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코끝이 찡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다음은요. 자, 우리 지역 소식인데 이 연인의 슈퍼, 혹시 엠씨분들은 여기가 어딜지 아실? 모르겠어요?
어, 저는 저번 주에 영화관에서 본 것 같아요.
네.
어, 영화를 보셨구나.
영화 보면서. 네. <laughs>
네.
두 시간 아나운서는 아세요?
어, 저는 저의 그, 저희 골목 끝 첫사랑이 살던 집이네요.
어.
어머, 또 이름이 연이라고 하니까 첫사랑만
<laughs> 첫사랑이 연이셨군요.
맞아요.
떠올리시고, 예, 아우, 그러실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그런데 정답은 이지은 엠씨. 바로 이 연인의
와우.
맞았습니다.
슈퍼는 영화 천구백팔십칠에 등장한 장소입니다.
네. 네.
이 영화 천구백팔십칠 흥행에 맞춰서 이 연인의 슈퍼가 굉장히 떠오르고 있는데, 이 영화의 감동을 따라 많은 분들이 연인의 슈퍼가 자리한 목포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연인의 슈퍼에 오셔서 인증샷을 찍으며 영화를 기억하고 또 유월항쟁을 한 번씩 또 떠올려 주시는데요.
네.
자, 이 슈퍼가 있는 목포시 서산동은 마을 자체가 근현대의 마을이라고 해요. 그래서 역사 여행을 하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약에 시간이 되신다면 가깝잖아요. 목포에 한번 들리셔서 연인의 슈퍼 가서 사진도 찍고 근현대 이런 마을을 탐방하시면서 역사 여행도 해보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죠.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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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아쉽게도 연인의 슈퍼까지가 에스엔에스 돋보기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두 분 즐거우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네, 정말 재밌어요.
네.
오늘은 또 <laughs> 날씨 때문인가요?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이 많아서 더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작은 세상 속에 있는 아주 뜨거운 소식들만 제가 모으고 모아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지선의 에스엔에스 돋보기였습니다. <laughs>
네.